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위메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와 주었지만 다시 한번 음봉 길게 때리면서 하락하고 있는 시점인 만큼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위메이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대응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 종목들, 오늘도 솔트룩스와 엘에스네트웍스를 매수 진행해서 각각 이십칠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장중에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투명하게 확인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우선 위메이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지금부터는 오히려 이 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여기 이렇게 저점을 다지고 다시 한번 이평선 위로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홀딩 유지하시면서 중장기 관점으로는 충분히 이 전고점이었던 칠만 원대 위로 올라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 위메이드에 대해서 살펴보실 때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비트코인 가격 추이에 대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가격대 라인이 이 오만 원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백이십일 이평선 위로 이제 올라와 준 시점인 만큼 이 오만 원대 가격 위에서 지지만 잘 받아준다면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하셔도 되시는 거고요. 다만 바로 직전이었던 이 사만 육천 원 가격대가 만약에 깨진다면 여러분들이 우선은 손절 이후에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내려올 수 있는 만큼 저점 확인하고 다시 진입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시월 이십오일 장 전에 제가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삼만 팔천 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를 육만 오천 원까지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 살펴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렇게 주가가 반등해준 시점에 문자를 보내드렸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보내고 난 이후에 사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 진행 이후에 손절가로 알려드렸던 삼만 오천 원을 깨지 않고 주가 반등해 주었기 때문에 목표가였던 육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칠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저희가 매도하고 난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제가 말씀드렸죠. 주가가 웬만하면 이 사만 오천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오만 원 이하 사만 오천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에 실제로 육만 원까지 짧게 수익을 다시 한번 냈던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다만 위메이드 한 종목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가가 반등해줄 때까지 기다리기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시가 단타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여기에 문자 보내드린 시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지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이백육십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솔트룩스와 오늘 엘엑스 네트웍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솔트룩스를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오늘 시가 매수 진행한 이후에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가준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거래 대금도 이렇게 충분하게 터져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엘에스네트웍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고 지금도 십삼 퍼센트 위에서 주가 지켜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거래 대금 확실하게 터져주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리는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유튜브 라이브 매일같이 제가 켜가지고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어제자 장 종료 이후부터 지금까지 어떤 재료들이 새로 나왔고 오늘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잡혀갈 수 있을지 제가 미리 이야기 드리면서 아홉 시부터는 타점에 대해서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최근에 매매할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단타와 스윙 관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삼 년 동안 쌓여있는 노하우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다 보니까 단타 종목만으로는 대응이 너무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 제가 스윙 종목에 대해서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이 스윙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 혹은 단타 종목들 안에서 실제로 이렇게 상승 여력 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해보시면 계좌가 실제로 커가는 경험 반드시 해보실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월 오일에 알테오젠 팔만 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이월 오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팔만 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팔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 팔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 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이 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오십 퍼센트 물량을 십오만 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일월 이십삼일에 제가 엔켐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십이만 오천 원 이하 매수, 목표가 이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십만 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일월 이십삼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켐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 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켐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십이만 오천 원부터 이십오만 원까지 백 퍼센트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삼십만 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이십칠만 오천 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일월 십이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육만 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십일만 오천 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일 차 목표가인 십일만 오천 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오십 퍼센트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일월 십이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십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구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십이월 일일 제주반도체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이만 이천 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십이월 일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십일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일월 오일부터 실제로 칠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백 퍼센트 넘게 거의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